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에바다모터스 오차장입니다. 오늘도 신선하고 유익한 정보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특집 방송으로 꾸며봤는데요. 이 영상을 만들게 된 계기가 이제 고객님과의 대화에서 시작됐습니다. 다른 영업사원분한테 장기렌트 리스 견적 비교당하는 건 뭐 흔한 일이기 때문에 저도 고객님께서 주신 다른 업체의 견적을 좀 분석해 보기도 합니다. 네. 그래서 솔직히 좋은 견적이라고 하면 좋은 견적이라고 말씀드립니다. 그런데 고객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보고 나니까, 야, 아니 이렇게 무리한 사은품을 줄 수가 있나? 그것도 영업사원이 아니고 리스사에서 제공되는 것으로 알고 계셔가지고 조건에 맞춰서 제가 이제 견적 비교를 한번 해보니까 참 놀라운 수수료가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요렇게 지금 이제 사은품들이 제공이 된 거고요. 제공을 해주겠다라고 하는 거고요. 네. 네. 요즘에 이제 영상 보면은 뭐 영피 견적이다, 최저 견적이다 영상들이 많은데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차장님께 좀 부탁을 했고요. 또 어떤 견적이 좀 합리적인 견적이고 나와는 어떤 견적이 맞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이 차장님 안녕하십니까?
반갑습니다. 이 차장입니다.
네. 오늘 준비해 주신 주제가 나한테 맞는 견적이 있다, 이거죠?
네, 맞습니다.
네네. 그 영상에 보니까 세 분류로 되어 있는데 뭐 어떤 게 좋은 겁니까?
아, 네. 사실 고객분들마다 성향이 달라서 어떤 게 딱 좋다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는데요.
네네. 네네.
예를 들어 오 차장님은 가격도 최저 견적이고 사은품도 많이 준다면 그 영업사원에게 차량을 구매를 하실 건가요?
네. 당연한 거 아닙니까?
딱 잘라서 적어도 지구상에는 그런 견적은 없다고 생각이 되고요.
네네. 네네. 네.
다만 믿고 싶은 견적인 거겠죠.
네네. 아, 조금 어려운 말인 것 같은데 좀 풀어서 말씀해 주시면요.
방금 차장님께 예를 드린 대로 견적도 싸고 사은품도 많이 주면 업체는 뭘 먹고 살까요?
그렇긴 하죠. 네네.
<laughs> 그러니까 홈쇼핑은 맨날 뭐 특가 상품 판다는데 홈쇼핑이 제일 저렴하다는 것에 혹시 동의를 하시나요?
네. 이거 약간 뭐 그것이 알고 싶다는 느낌이 나는데요. 조금 더 쉽게 말씀해 주시면요.
공짜는 없다는 거죠. 그냥 주는 건 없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
이 견적 보면은 지금 화면에 띄워주셨는데 비교를 안 해보면 싼지 비싼지를 몰라요.
네네. 네네. 그렇겠죠. 네. 이거 모델 Y 리스 견적이고, 요거 보니까 월납입금이 93만원가량 나오는 견적이네요.
지금 네, 맞습니다.
네네.
그런데 다음을 보시면
네.
아까 이 견적에 요런 검은색으로 글씨로 이제 썼는데 사은품을 제공하기로 한 거예요.
네네. 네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 개 맞네요.
<laughs> 그러니까 시공업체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제가 또 나름 디테일링 샵에 있어 봤으니까 대충 따져보면 한 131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.
네네네. 네네. 아, 그러셨죠. 맞아요. 네. 아, 네네네.
네, 중요한 건 이 사은품으로 제공되는 것들이 내가 내는 월 납입료에 녹아 있어요.
여기에 녹아 있다.
네네.
네. 자, 그러면은 뭔가 또 남기는 게 있긴 할 텐데, 그러니까 이거 말고 남기는 게 있긴 할 텐데, 영업 활동을 하면서 이익을 남기는 거는 뭐 당연한 행위거든요. 근데 문제는 사은품 제공하는 게 리스사에서 해주는 걸로 고객은 믿고 있었다.
그렇죠.
이게 사실 이게 문제잖아요.
맞습니다. 동일 차량으로 저희가 드린 견적과 비교해 보면요.
네네.
수수료만 비교해 봤을 때
네네.
180만 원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.
어우, 차이가 많이 나네요.
네네. 그러니까 사은품을 줘도 약 50만 원이 남는데 그 이외에도 상당한 금액이 수수료로 남아요.
네, 그렇죠. 네네. 아, 계산을 해보니까 그렇다.
네네.
네네. 그러면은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이 특히 뭐 영업자분들도 보실 텐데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야, 그러면 너네는 얼마나 남기는데 특정 몇몇 업체처럼 뭐 수수료 0으로만 팔아야 하는 게 맞는 거 아니냐? 뭐 이렇게 질문할 수 있죠.
그렇죠.
네네.
그러니까 얼마를 남기던 그건 영업자의 재량이죠, 사실.
네네.
다만 고객이 선택할 수 있게는 해줘야 한다는 거죠.
그렇죠. 네네.
물론 영업사원들이 고객하고 상담할 때 잘 아시는 용품 좀 있나요?
네.
그런 용품은 따로 하세요 하고 수수료를 낮추는 경우는 거의 없을 거예요.
네네. 그렇죠. 없겠죠. 네.
근데 저 용품들을 리스사나 자체에 적용하는 것으로 오인하게 만들면 안 되는 거거든요.
그렇죠. 네.
고객분들도 수수료 0인 견적을 원하시면 영업사원들을 보고 오라가라 이렇게 하면 안 돼요, 사실.
아, 그죠. 그건 좀 매너가 아니죠.
<laughs> 그렇죠.
네네. 네.
그러니까 본인이 원하시는 견적을 선택하시되 고객과 영업자 간의 정도를 지켜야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
아, 예. 네, 맞는 말씀입니다. 네, 정리를 해보면은, 자, 사은품에만 또 너무 현혹되지 마시고, 그거 다 무료 아니다. 네, 현명한 판단 하시라는 거고요. 다만 확실히 그 렌탈 리스사에서 장착하는 용품이 조금 저렴한 건 맞는 것 같으니까 꼭 필요하시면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는 영업사원에게 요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나는 차를 잘 모른다. 근데 그런 분들은 수수료 0인 것만 막 현혹돼서 쫓아다니세요. 근데 그렇게 하고 나시면은 그렇게 쫓아다닐 수가 있는데 꼭 그렇게만 쫓지 않으시면 그냥 합리적이다라고 생각되는 가격만 선택하시면 아까 이 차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영업사원들 좀 귀찮게 할 수는 있거든요. 네네네.
맞습니다.
네, 이런 말씀인 것 같고요. 차장님 어쨌든 이제 뭐 마무리 한번 해주시죠. 네네.
네.
그러니까 사람은 뭐 믿고 싶은 것을 믿는 거는 맞아요.
네네.
그래도 소비자분들 각자의 스타일이 있는 거니까요.
네.
몇 년 동안 뭐 타실 차량을 구매하시는 일에는 뭐 합리적인 견적이 최고의 서비스라고 생각하시고 구매를 진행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
네네.
그러니까 저희 에바다모터스는 바로 그런 것을 이제 추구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요.
네네. 네.
언제든 믿고 한번 맡겨주시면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
네. 네, 이 차장님 오늘도 수고하셨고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구독자 여러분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로 준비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인생 최고의 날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에바다모터스의 오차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